동근이 뭐예요?
자,
기차 만들어요?
아,
네, 해야지.
네,
누가 타고 가는 기차예요?
아빠 진짜,
아빠가 타고 가요? 잘했어요. 아빠는 어디에 타고 있나요?
아, 이거,
아빠는 거기에 타고 있어요.
아,
어, 그렇구나. 아빠 특실에 타고 있나 보네요, 특실에.
이거,
음. 아빠 많이 보고 싶어요?
아,
응, 아빠 어서 오세요. 해라, 동근아.
아빠 진짜,
응, 아빠 빨리 와. 해봐. 응? 동근이는 아빠 데리러 어디 가요?
에이씨,
응? 동근아 아빠 데리러 어디 갈까?
어, 진짜.
기차 타는데 갈까? 아빠 데리러? 응, 아빠 오는 날에 기차 타러 또 데리러 가자. 어이구.